감사패 나래문화 예술총연합회 총괄명예회장 양원 귀하께서는 제9회 한국전통가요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많은 협조를 주셨기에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. 2022년 10월 30일 한국전통가요협회 회장 김도연 대도. 감사합니다. 박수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패 나래문화예술총연합회 회장 이강래 귀하께서는 제9회 전통가요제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많은 협조를 주셨기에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. 2022년 10월 30일 한국전통가요협회 회장 김도연 대도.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저희 또 전통가요제가 또 이렇게 성황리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네, 협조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예, 사진 같이 찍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